네. 네, 고맙습니다. 화목한 가정의 부녀처럼 네. 칠 년 만에 다시 부녀로 만나 열연하신 두 분. 네. 화이팅!
네, 어, 이런 좋은 아빠의 딸 다은 역을 맡았고요. 어, 정말 다은을 위해서, 저만을 위해서 살아온 그런 아빠를 너무 사랑하는 딸인데 어, 어떤 살인사건의 범인으로 어떤 의심이 시작되면서 굉장한 혼란과 어, 정말 어떤 감정의 소용돌이에 빠지는 그런 인물이에요. 어, 그 짐승 돌은 <laughs> 많이 들어봤어도 짐승 배우는 저도 이번에 그 제작하신 박진표 감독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어느 순간 저한테 자꾸 짐승, 짐승 이러시는 거예요.
네. 네. 네네.
못 알아들었는데 저 얘기셨더라고요. 어, 너무 좋죠.
음.
<laughs> 네.
본능적으로 이제 짐승 같은 감각으로 뭘 해야 될지를 안다는 얘기잖아요. 그죠?
그, 그러니까 영화 이렇게 보시면 알다시피 이렇게 감정이 너무, 그러니까 극적인 감정이 굉장히 많았어요.
네.
우리가 살면서 사실 이렇게 표현하지 않는, 뭐 과-, 살면서 뭐 오라는 감정대를 최고조라고 생각한다면 거의 한 십 정도의 감정 표현을 계속 표현을 해야 됐기 때문에 그거를 뭐 며칠씩 계속 갖고 있을 순 없잖아요.
음. 음.
그래서 순간 몰입을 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고, 그거에서 이렇게 조금 더 어떤 본능적인 연기를 제대로 나와야겠구나라는 어떤 스트레스가 사실 좀 있었어요.
네. 음.
근데, 어, 조금 뭐 찍으면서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찍고 난 뒤에 아, 이게 조금 마-, 맞는 건가?
음.
맞, 맞아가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게 되긴 했거든요.
음.
네.
그렇군요.